안녕하세요. 뱃머리 실버대학의 댄스 강사 이미경입니다. 요즘 들어서 물건을 잡다가 툭 떨어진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손의 힘이 약해졌기 때문에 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근력이 떨어져서 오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근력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주된 동작은 주먹을 굳게 잡고 손에 힘을 주는 동작입니다. 어르신들은 주먹이 잘 안 쥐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주먹을 쥐고 운동을 하다 보면은 근력이 좀 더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임영웅의 두 주먹 노래와 함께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두 주먹.
이번에는 부분 동작을 하시겠습니다. 먼저 자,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리세요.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리다 보면 우리 동작을 할 때 안정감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다리를 벌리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상태에서 자, 오른쪽부터 두루마리 돌리듯이 자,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하시고, 자, 오른쪽을 위로 쫙 주먹을 쥐시고 찌르시고 옆에 찌르시고 아래 찌르시고 옆에 찌르세요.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부터 하나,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하시고 위에 찌르고 옆에 찌르고 아래 찌르고 옆에 찌르고. 자, 그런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자, 주먹을 꾹 쥐시고 하나, 둘, 셋, 넷. 자, 발 동작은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쪽부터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시고 자, 오른쪽부터 항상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반복해서 합니다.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왼쪽 하나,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이 끝나고 중간에 하나, 둘, 셋 하는 그런 동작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자, 우리 골반 있죠. 골반과 대퇴골과 연결되는 그 중간에 자, 주먹을 두 번 두드려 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주먹을 쥐시고 측면에 주먹을 두 번 두드려 주십니다. 자, 동작을 같이 하시면서 발 동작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허리 손 하시고 웨이스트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손을 양 어깨로 올리십니다. 그리고 자, 이 팔은 일직선으로 자, 올리십니다. 이렇게 말고요. 이렇게 똑바로 올리시고 자, 웨이스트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 자, 이번에는 오른쪽을 향해서 약간 사선으로 방향을 틀어서 자, 위로 주먹을 쥐십니다. 이 팔꿈치하고 이 어깨하고 일직선 하는 것이 운동의 효과가 좋습니다. 자, 주먹을 앙 쥐시고 자, 오른쪽에서 약간 왼쪽으로 틀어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시고 자, 손을 쭉 뻗으시고 왼손을 쭉 뻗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을 쭉 펴시고 손끝에 힘을 주시고 자, 웨이스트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 이번엔 반대쪽에 왼쪽에서 오른쪽을 향해서 사선으로 자, 네 번 돌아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자, 우리 어르신들의 어깨가 많이 이렇게 좁아졌어요. 우리 보통 시니어들부터 해서 이렇게 구부러진 것을 활짝 펴주는 운동입니다. 자, 손은 자, 엇갈려서 손바닥을 쫙 펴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을 하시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우리 젊은 사람들은 무릎이 괜찮기 때문에 등에 뒤로 발로 다 탁 대퇴부나 엉덩이를 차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허벅지 효과를, 운동 효과를 주는 겁니다. 자, 어르신들은 무릎이 안 좋으시기 때문에 살짝만 쳐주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음 동작 하나, 둘, 셋, 넷 하시는데요. 이 주먹을 어떻게 하시냐면 손등이 앞으로 가게 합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실 때 앞으로 당겨 오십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세트로 같이 해보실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시고, 그 다음에 간주가 있습니다. 간주. 하나. 자, 오른쪽부터 자, 쭉 하늘을 향해서 쭉 피실 때, 자, 이 팔과, 자, 오른쪽 팔과 왼쪽 팔을 나란히 하십니다. 대신에 왜 착 힘이 닿는 데까지 쭉 위로 찌르세요. 그러면은 운동 효과가 좋아집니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이제 처음부터 또 시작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시작됩니다. 자, 그래서 음악과 함께 다시 한번 하시겠습니다.
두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 내 사랑을 당신 손에 꼭 쥐어줄게요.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 내가 매일 마시는 소중한 물이야. 내 가슴에 집을 짓고 사는 당신, 오래도록 내 옆에 있어주세요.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내가 당신 꼭 안고 갈게요. 진짜 진짜 사랑이 무엇인가를 당신 손에 꼭 쥐어주고 싶어. 꼭 쥔 주먹을 내밀어봐요. 두 주먹을 내가 움켜쥐고 갈게요.
두 주먹을 내가 꼭 안고 갈게요. 두 주먹.